임플란트 신문 기사들을 조금 리뷰해 봤는데 문제되는 경우들이 이제 꽤 있어요.
네.
뭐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잇몸 색깔이 변하거나 수술을 잘 해놨어도 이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네.
다들 아시겠지만 담배 피우면 임플란트 실패할 확률 되게 높고요.
음. 임플란트 빠질 확률이 15배나 높다.
맞아요. 임플란트 실패를 키워드로 찾아보면 기사들도 많고 자료들도 꽤 많습니다.
네.
임플란트 시술 전에 잇몸 치료를 선행을 해서 세균 같은 거를 많이 없애야 된다고 하는데 결국은 요 세균이 문제가 되는 거죠. 부작용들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다뤄보면 좋지 않을까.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중 하나잖아요. 임플란트 부작용 어떨까요? 걱정돼요. 수명이 얼마나 되나요? 오늘 확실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본업으로 돌아와서 임플란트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그런 영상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프닝에서 보셨지만 세계 임플란트 시술 1위, 인구 10,000명당 임플란트 수술이 약 470명으로 2위인 스페인의 2배가 넘는 대한민국 임플란트 공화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수술을 많이 하는 만큼 또 반대로 실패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 여파가 상당합니다.
네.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안 하는 것이 나은 치료가 되는 거겠죠.
네.
좀 전에 뉴스 기사에서도 저희가 리뷰했듯이 임플란트 수술 전에 우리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들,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 김 원장님, 임플란트 정말 맞는 치료일까요?
임플란트 이가 빠졌을 때 자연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가장 우수한 치료긴 하잖아요. 워낙에 오랫동안 치료가 되다 보니까 그만큼 부작용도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임플란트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빛나는 면, 임플란트의 장점은 치아가 다시 돌아왔다. 잃어버린 치아를 자연 치아처럼 되찾아서 기능과 또 심미성을 회복을 하는 거죠.
사실 거의 자연치아랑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요즘은 많이 발전이 돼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맛있는 세상.
씹을 수 있어요.
까다로운 음식도 편하게 먹을 수가 있고 식습관 개선도 건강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못 씹으셔가지고 위가 막 많이 상하고 이런 환자분들도 많잖아요. 좀 안타까운데 임플란트 하고 나면은 잘 씹게 되면 소화도 잘 되고 여러 가지 식습관 개선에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또 앞니가 빠진 경우는 입술이 이렇게 오므라들기 때문에 콤플렉스를 많이 느끼시잖아요.
맞아요.
앞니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볼륨감도 살리고 자신감도 올라가고 웃는 것이 부끄러웠던 과거는 이제 안녕.
그렇죠.
<laughs> 네.
자신감 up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모든 면은 양날의 검처럼 장점과 단점이 항상 있어요.
네.
임플란트의 그림자, <laughs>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가장 첫 번째로는 임플란트 주변염이라는 괴물이 있어요. 치료 후에 가장 큰 위험성은 바로 임플란트 주변 염증입니다.
맞습니다.
잇몸뼈가 손실돼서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탈락하거나, 그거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실까요?
네네.
와, 진짜 계속 늘어나네요. 네.
오우.
임플란트 주염에 대해 다시 한번 좀 모식도로 보여주고 있어요. 저렇게 되는 거예요, 저렇게.
네네.
한번 사라지면 되돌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실패한 임플란트 다시 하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바로 저겁니다. 임플란트 이후에 무서운 이유입니다. 영상 보셨죠? 자, 뼈가 저렇게 막 녹아내리고 있어요.
아, 잘 봤습니다. 네.
임플란트 내 입에 했는데 저렇게 녹고 있다 생각하면 너무 마음 아플 것 같아요.
아, 끔찍합니다, 진짜.
네, 임플란트 과연 얼마나 실패할까요? 임플란트 실패율은 여러 가지 통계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5%에서 10%, 물론 이제 개인적 건강 상태나 치료 과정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대한치과의사협회 자료를 보면요, 2020년 기준 국내 임플란트 시술 건수는 연간 한 100만 건 정도 추정이 되고요.
네. 오.
임플란트 실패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5에서 10% 정도입니다. 장기적인 성공률은 90% 이상으로 보고되고 있고요. 하지만 뭐 주의 깊은 관리가 필요하겠죠. 해외 자료를 보더라도 미국 치과의사협회에 따르면 임플란트 실패율은 약 5에서 10%.
비슷하네요.
네, 유럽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유럽 임플란트 학회 자료를 보면 5에서 15% 정도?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5%에서 10% 정도 내외가 될 겁니다. 그러면 성공률이 90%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이 정도면 되게 높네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100개 임플란트를 심으면 10개는 실패할 수 있다는 얘기고, 10% 미만이 별거 아닐 수 있지만 나한테 오면은 100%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임플란트 실패는 왜 생길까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는데요.
네.
계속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임플란트 주변염, 예, 요게 가장 흔한 실패 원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치료 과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수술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컨트롤이 잘 안 됐다거나, 그 다음에는 이제 환자의 건강 상태, 환자분이 고령이시거나 흡연을 하시거나 뭐 당뇨가 있다거나 혈압이 높다거나 뭐 골밀도가 안 좋다거나 이런 환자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성공이나 실패의 어떤 요소가 될 수 있고요.
다음은 구강 관리를 소홀했을 때 아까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이제 치주인대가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쓸고 닦고를 자주 해줘야 됩니다. 양치질, 치실 사용을 하지 않은 경우에 실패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 치과에서 초진을 보고 사실 진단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진짜 중요한 거죠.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 이게 되는 건지, 되는 곳에 하는 건지, 어디에 몇 개를 해야 되는지, 실제로 발치하고 임플란트 해야 되는 건지 진단이 잘 돼야 되는데 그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신질환을 고려하지 않은 그런 치료 계획이 나왔을 때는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방금 말씀하신 건강 상태 얘기했지만 치주염이 만성적으로 있다거나 뭐 흡연을 엄청 많이 하시는 분들, 하루에 막 2갑 이상 피시는 분들, 구강위생 뭐 거의 신경 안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무조건 임플란트 실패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 하기 전에 이런 걸 체크를 해야 되고, 하고 나서는 당연히 또 정기적인 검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계속 검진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거를 제대로 안 할 경우에는 뭐 통증, 염증, 출혈, 신경 손상 여러 가지 다양한 부작용이 바로 나한테 올 수 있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김 원장님께서 우리가 후회 없이 임플란트 시술을 선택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꿀팁 한 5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꿀팁 5가지 <laughs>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꼼꼼한 상담과 검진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네. 그렇죠.
시술하는 의사의 진단과 시술 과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상담을 했을 때 검진을 하고 나서 임플란트 치료 계획이 나한테 맞는지를 공감이 돼야 됩니다. 의료진의 설명이 잘 이해가 돼야 되고 그거에 따라서 치료 계획이 정해지는 거니까요.
맞아요.
두 번째는 치료 계획이 명확해야 돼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렇게 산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치과 의사와 함께 치료 계획을 세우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치료다 보니까 그 또 과정까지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실 1번, 2번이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하는 것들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잘 되면은 일단은 뭐 반은 성공했다고 보면 돼요. 세 번째는 철저한 구강위생 관리가 돼야 됩니다. 임플란트 주변염 예방을 위해서 꼼꼼한 양치질, 치실, 치간칫솔, 가능하다면 구강 세정기도 사용을 하면 좋겠고요.
네.
임플란트 하고 나면 끝난 게 아니라 3개월, 6개월 이렇게 정기적으로 계속 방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제일 안 되는 거 있죠. 담배.
아, 네.
흡연은 가능하면 금연하시는 게 좋고요. 치료 기간은 당연하고 치료가 끝나고 나서도 영향을 주거든요. 균형 잡힌 식단도 중요하죠. 당분 섭취를 너무 과하게 한다든지 당이 있으신 분들은 당 수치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또 채소가 입안에 들어가서 저작하면서 씻어내는 효과들도 있잖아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당이 높으시면은 초기에 치유되는 그런 기간이 좀 길어날 수 있어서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 초기 안착이 그게 얼마나 잘 되냐가 중요한데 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 궁극적으로는 임플란트 주위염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네.
그럼 마지막 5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치과 의사와 함께하는 여정이잖아요. 몇 개월, 길게는 뭐 1년까지 걸리기도 하는 그런 치료 과정이니까 충분히 경험이 많은 치과 의사와 상담을 하면서 공감이 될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정확한 치료 계획을 세워줬구나. 그런 숙련된 의료진에게 치료를 받는 게 마지막 꿀팁입니다.
꿀팁 5가지만 잘 따라가면은 크게 실패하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